네, 디지털 전문가 조코디입니다. 며칠 전에 지피티 포 오라고 하는 더 이제 multimodal도 지원하고 반응 속도도 빠른 어, 그런 것들이 요새 이제 사실은 많은 사람들한테 더 많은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. 어, 그것을 이제 사용하기 위해서 이제 유료로 한번 전환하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저는 무료 계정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. 지금 보시면은 삼 점 오 기반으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업그레이드를 누르면은 일단은 플랜 업그레이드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요. 여기에서 각 버전, 에디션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개인적으로 사용하는 무료 버전은 삼 점 오 액세스를 할 수가 있고 포 오에 대해서 제한적 액세스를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. 아직 뭐 어떻게 하는지는 공개되지는 않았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고, 어, 그 추가적으로 이제 기타 다른 것들에 대해서 제한적인 액세스를 할 수 있다. 뭐 보통 이제 사용하는 내용이 되겠죠. 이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 지피티 사 점 영이나 사, 사, 포나 포오를 이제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 사실은 이제 플러스로 업그레이드를 해야 됩니다. 플러스로 업그레이드를 하기 위해서는 이십 달러, 한 이만 육천 원 정도 매달 내야 되는 비용이기 때문에 어, 개인적으로 사용하시기에는 약간은 부-, 부담이 될 수 있는 그런 가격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에서는, 어, 뭐 여러 가지 뭐 것들이 있지만은 일단은 플러스 같은 경우에도 계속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, 어, 세 시간에 어느 정도 양이 있기 때문에 그 양에 한해서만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제약점도, 어, 가지고 있습니다. 이제 이런 것들이 싫으신 분들은 팀 버전으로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요. 팀 버전은, 어, 두 명 이상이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에 보시면은 지금, 어, 이제 플러스랑도 약간 좀 다른 것들이 있는데 사용 한도가 이제 증가가 됩니다. 그리고 워크, workspace와 같이 생성해서 공유를 할 수가 있고 관리자 기능이 있다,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 훈련, 이제 여기에서 팀에서 사용하는 데이터는 훈련에서 제외가 된다, 이제 이렇게 되고 있는데 개인 사용자라면은 사실은 프리랑 플러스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죠. 그런데 이제 회사에서 사용을 하신다면은 어, 이제 고민을 하셔야 될 부분이 되겠습니다. 이제 물론 이제 프리는 제외를 하고 플러스를 사용을 할 것인가, 팀을 사용을 할 것인가, 이제 이에 대한 내용, 내용이 되겠는데, 어, 개인적으로만 뭐 한 명이 개인적으로만 쓰겠다 이럴 때는 플러스만 쓰셔도 사실은 상관이 없습니다. 그런데 어, 팀을 왜 써야 되는지에 대해 설명을 드리면은 일단 이제 그 사람이 대화를 했던 내용도 어떻게 보면은 어, 에이아이 어드바이저랑 나눈 얘기가 될 것이고 그것도 회사의 자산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. 그리고 어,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대화를 했다면은 사실은 그 사람이 나눈 에이아이 어드바이저도 회사의 소유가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관리 기능도 생기게 되는 것이고요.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어, workspace라고 하는 개념으로 이제 나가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단순히 그냥 개인적으로 질문하는 차원이 아니고 회사에서 에이아이 어드바이저랑 함께 일을 한다는 개념이 들어가면은 드디어 이제 workspace 개념으로 들어가야 된다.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workspace라는 개념이 가상의 업무 공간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회사에서는 플러스랑 팀이랑 좀 고민을 하시면서 어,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플랜 업그레이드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.